자, 오늘 게임은
Петя изрядно перебрал.
자, 오늘 게임은
Петя изрядно перебрал.
입니다. 아닌가? 페티아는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이거 아닌가 보다. 게임 제목은 어딨어? 아, 여기다. 이거. 아무튼 이겁니다. 잠깐만. 마우스를 돌리니까 팔이 이렇게 돌아가고요. 마우스를 누르면은 왼손 잡기, 오른손 잡기, 왼손 잡기, 오른손 잡기 이렇게 되고요. 어떻게 가야 되냐? 앞으로. 아, 이렇게 잡고 앞으로, 잡고 앞으로. 어쨌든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집에 가야 됩니다. 집까지 가야 되는데. 아, <laughs> 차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
형, 저 사람 뭐.
제발 구급차.
조그만 겜인데?
나가. 아, 나왔다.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거 돌리기 전법으로 못 가나? 이걸로? 돌리기 전법, 돌리기 전법, 가자, 가자. 아, 이거 돌리니까 돌아가네, 그냥. 그러면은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돌리면 가지 않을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 오, 뭔가 알아낸 것 같아. 가는 법, 빨리 가는 법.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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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laughs> 아, 근데 원하는 대로 안 가죠. 뭐야,
좀 징그러운디.
가, 가, 가라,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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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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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도 게임 걸리니 아직 진화가 덜 됐구나.
깜짝이야. <laughs> 진짜 해칠 뻔했네. 아, 잠깐만. 아, 집이 여기가, 여긴가? 저기 위가 우리 집인가? 아, 가자, 제발. 가자.
비 오는 날 지렁이도 저렇게 난리를 떨지는 않겠다.
가자. 아니, 집이 어디야, 이거. 잠깐만. 확인 좀 해보자. 이거, 잠깐만. 이거 번역하면 되잖아. 번역 되나? 아, 됐다.
저희 거구나.
침대에 눕는 게 목적이네. 그지? 아, 이동하려면 어딘가 손을 뻗어서 마우스 왼쪽 오른쪽 버튼을 번갈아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귀여워 술 취한 제목인가봐.
어? 진짜야? 손을 뻗어서? 아! <laughs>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하면 바로바로 갈 수 있구나.
난 이미 침대야.
아, 이렇게 되는 거를 내가 개고생을 했네 그냥. 좋았어. 나 이제 이동이 자유로워졌어. 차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봐. 아, 자꾸 밑으로 <laughs> 들어가지 말고 제발 위로 올라가봐. 한번 올라가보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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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올라왔어. Twerking 엄청 twerking. 개같은 차 부셔버려. 잠깐만, 여기가 어디 우리 집인가? 가본다. 문 열어라. 야, 문 열어!
어쩐지 너무 많더라.
아닌가봐. 여기가 우리 집이 아닌가봐 여기. 아, 가자. 잘못 찾아왔다.
갓 잡은 갈치 같다.
아우, 이동이 편해지니까 너무 좋네. 취한 상태에서도 아주 잘 갑니다.
차블박 안 찍히게 기스내는 법 알려주는 게임인가요? 키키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코어 근육 미쳤다. 뭐야. <laughs> 안 돼. 떨어지고 싶지 않아. 아, 이미 떨어졌어. <laughs> 이미 떨어졌어. 회전 회오리.
아, 못 올라가. 잠깐 어떡하지? 아, 제발 어디 꼈어? 지금 뭐가 옷이 꼈나? 뭐가 꼈어? 올라와봐. 올라왔다. 나이스. 됐어요. 여기서 천천히 가자. 침착하게 가자 여기서.
다 끼어도 누워서 자면 그곳이 집이 되어 키키키윽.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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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laughs> 살려주세요. 올라가고 싶어. 이쪽으로 가자. 바위가 있다 저기. 바위를 타고. 아! 그만! 술을 내려놔라 이 녀석아. 넌 취했어 이미. 그만 먹어.
구급차 불러드려요.
구급차 아직도 안 불렀어요? 지금 상태를 봐서 불렀어야지. 이제 돌아봐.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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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러분은 우주지렁이의
내장의
됐다 됐다 됐다.
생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제발. 올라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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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나왔고요. 가자. 꽃게네 거의. <laughs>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 맞겠지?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차에 치여도 죽지 않아요? 무적이. 뭐야. 비보이다, 비보이. 오, 오, <laughs> 오, 좋아. 자세가 왜 저래? 아, 잠시만. 나이스. 자, 좋아. 인도로 가자, 인도로. 아, <laughs> 제발 아저씨 목숨 몇 개예요? 아, 여기 우리 집인가? 아, 야, 잠깐만, 여기 문 열려있다. 문 열려있다.
형 혹시 발정난 거야?
가자.
시골의 멍멍이들 발정기에 저렇게 아무데 비벼대던데.
아, 여기다. 열어봐. <laughs> 열어. 열어봐. 씨. 들어가. 잠깐만, 문 열고 놔봐. 아, 제발. <laughs> 자세가 왜 이래. 문을 열어. 제발. 여러분 발정난 거 아니에요. 뭔 개소리예요. 열었다. 잠깐만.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돌리자. 아, 어디가? 아니에요. 걸로 아니, 이쪽 오세요. 잠깐만요. 아우, 이렇게 해서 여기 잠깐만. 왼쪽을 잡고 오른손을 문을 <laughs> 잠깐만요. 이쪽으로 나와보세요. 잠깐만. 나와보세요. 작전상 후퇴 다시 갈게요. 오케이. 자. <laughs> 아니, 제발 좀 앞으로 좀 가자. 그렇지. 아저씨 골반 좀 치워봐. 그렇지. <laughs> 됐다. 기다려봐. 됐잖아. 됐어. 됐어. 앞을 잡아. 앞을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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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렇지. 됐어. 들어갈 거야. 가. 아저씨 제발 가. 가. 제발 가.
저래서 내가 술 마시면 현관문 앞에서 자는 거였구나.
됐어. 가. 안 보이잖아. 씨. 아, 됐다. 들어왔다. 가. 내 방이 어딜까? 딱 봐도 계단 올라가는 거지, 그지? 오케이, 계단 올라가자. 오케이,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그렇지. 됐어. 가. 갈 거야. 올라갈 거야. 그렇지. 어이, 어이. 어우, 공포물이야 뭐야? 기계. 어우.
됐어. 아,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제발. 힘들어요. 아, 제발.
토모키 골라도 이런 것만 골라.
일어섰다. 일어섰다. 미친.
그래도 귀가 본능이 있는 술버릇이라 다.
뒤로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속도 좀 타봐, 제발. 그렇지. 그렇지. 좋아. 벽타기. 그렇지.
원시동물이야 뭐야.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머리가 돌아가면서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가? 아, 개 무서워. 아니, 돌아갔잖아요. 아저씨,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돌아봐요, 좀 이렇게. 그래, 이렇게 가야지 정상이지. 아유, 저 돌아겠네. 그냥 공포게임 돼버렸네. 아니, 우리 집이 대체 어디야? 여기 아니야? 아, 여긴가 보다. 아, 여기다. 술 있는 거 보니까 여기네. 야, 개 같은 집 봐. 들어갈 거야. 아, 제발. 아, 왜 여기서 턱걸이를 하고 난리야. <laughs>
구마당하냐?
아, 문 잡았어. 문 잡았어. 들어가게 해줘, 제발. 그렇지, 됐다. 머리 넣었어, 머리 넣었어, 머리 넣었어. 아, 아, 아!
다음날 최소 골절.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왼손 뻗어봐. 그렇지, 잡았어. 문 잡았어. 그렇지. 아, 뭔가 된 것 같아. 그렇지. 아, 들어왔다. 아니, 그걸 왜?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걸 <laughs> 왜 갖고 나가요? <laughs> 도둑이야, 뭐야. 제발 앞으로 한 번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아니, 그걸 왜 갖고, 어디 갔어? 나 어딨어? 저기요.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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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밑으로 왜 가요? 나 미치겠어요. 제발요. 왼쪽, 왼쪽.
술 마시면 운동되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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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발 뒤로 방향 바꾸고, 제발. 방향 바꾸는 게 뒤지게 안 되네, 그냥. 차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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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laughs> 잠깐. 아, 아, 올라갈게, 어떻게 봐. 됐다. 아, 제발 가요, 제발.
형 신기한 게 왜
집에 올라가자, 집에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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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디 가냐고, 자꾸 <laughs> 거기를 왜 들어가냐고. <laughs> 야, 진짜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하겠다. 어떻게 거기 사이로 쏙 들어가는 거야, 자꾸. 제발, 제발. 거기 들어가지 마, 제발. 무서워. 아, 왜 그래? 가까이 왔어, 왜 이렇게. 왜 그래? 아니, 절로 가라고. 그래. 왜 자꾸 뒤로 올라갈라 하실까? 이 아저씨는 방향을 바꾸는 게 없어. 팔로만 해야 하는 거야. 왜 그 엉덩이를 그렇게.
영아, 키보드랑
와, 미쳐. 와!
독립성공이다.
이거야, 됐다.
마우스 같이 보고 싶다.
미친. 자, 조심해. 천천히.
어떻게 돼가고 있어?
한 판씩. 이걸 안 잡게 조심해야 돼. 이거 뭐, 이거 수영해서 갈까? 야. 야, 이거 뭐야. 좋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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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laughs> 잠깐.
아, 잠깐만, 나가, 나가, 나가! 아니, 하지마.
자기야, 우리 주워와야지.
아니, 잘 침대에 가서 <laughs> 겨울잠 두더지야 뭐야? 따뜻하겠어 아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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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왼쪽으로 나가, 왼쪽으로 나가. 저기 문으로 나가. 그렇지, 그렇지. 아니, <laughs> 그거 놓고 됐다. 야, 침대다. 야! 아! 다 왔다.
Q Q.
침대 올라가기만 하면 돼. 제발, 제발.
<laughs> 개가 어떻게? 아니, 그거 내 술 다 쏟아지잖아.
아, 너무 웃겨.
아!
ㅋㅋㅋㅋ.
아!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가라고. 개 같은 게임아. 뒤로 가자고. 침대로 가라고.
아! <laughs> 아, 아늑하다. 나의 침대. 나는 중력을 거꾸로 봤지.
아, 제발.
갇혔잖아. 그랜드 피아노 이거 안 치워 이거?
제발 나가.
누가 119 좀 불러주세요.
집에서 술 먹고 이렇게 넘어지면 119 안 불러주고 아무도 모르면 그냥 여기서 이 상태로 죽는 거 아니야. 내일 아침에 변사체로 발견되는 거 아니야. 변산체로. 그치? 더럽게. 아, 잠시만요.
이불보다 정식.
아, 좀 나가게 좀 제발.
아저씨 향기가 좋은가 보네.
선생님, 이거 아 어떻게 이거 깔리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이거? 이거 안 나가지잖아요 이게. 어? 어, 나왔다. 머리 나왔다.
아, 제발 나온다. 나와, 나와.
아예 밖으로 나가자. 밖으로 나갔다 다시 와. 그렇지! 그거야 바로. 됐어. 섰다.
어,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자, 자. 아,
침대로만 가면 돼. 야.
가. 됐어, 다 왔어.
됐어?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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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다. 어, 잔다. 잠 와. <laughs> 손가락 운동을 너무 했어. 끝이야? 예, 이거 안코하부트 드테라타 였습니다.
여보세요. 방구가 들은 것 같아.
아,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정말 모르겠네. 뭐야 아저씨, 저 어디 <laughs> 그냥 여기서 잤으면 됐겠다. 숲에 들어가서.
uzuhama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uzuhama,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